대한민국에서 중고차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차신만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신만만 김범수 행정사입니다. 지입사기 피해자 M씨는 지난 1월 6일 땡땡운수와 2014년식 마이티 내장 탑차 및 일자리를 4,600만원에 분양받는 지입계약을 체결합니다. 땡땡운수는 4,600만원 중 차량 가격 3,820만원은 땡땡물류에 지급하고 나머지 780만원만 자신들이 영업비 또는 영업추진비로 가져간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과연 땡땡운수는 땡땡물류에 3,820만원을 지급했을까요? 정답은 뭘까요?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땡땡운수가 M씨에게 알선매매한 마이티 내장 탑차의 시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얼마라고 되어 있죠? 1,600만원입니다. 땡땡운수의 설명대로면 땡땡운수는 4,600만원 중 780만원만 가져갔기 때문에 해당 차량을 3,820만원에 판매한 땡땡물류가 그 차액을 꿀꺽했다는 의미. 하지만 여러분 믿으십니까? 김범수 행정사는 절대 믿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 해답은 땡땡물류가 땡땡운수의 협력사라는 것. 협력사라, 지입사기를 위해 협력하는 사이라는 의미겠죠. M씨는 땡땡운수의 차량 가격이 시세보다 비싼 것 같고 근무 조건도 약속과 다르다. 그러니 계약 해지를 원한다라고 했지만 땡땡운수활 이미 차량 가격이 다 지급이 되었고 해당 차량의 명의가 M씨에게 넘어갔으므로 절대 환불 불가. 그렇게 M씨는 김범수 행정사를 찾아왔습니다. 김범수 행정사는 행정사법에 근거한 사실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사기꾼들의 주장처럼 M씨에게 명의가 이전이 되었는지를 확인했어야 하니까요. 왜 확인해? 왜 사람 말은 못 믿어? 네, 김범수 행정사는 사람 말은 믿지만 사기꾼들의 말은 단 0.0000001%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 확인해야겠죠. 역시 명의가 넘어갔다는 말은 거짓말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김범수 행정사는 행정적 조력을 진행했고 8일 만인 1월 21일 금요일 4,600만원 전액 환불에 성공합니다. M씨는 경가이자 17만원 정도만 부담. M씨의 사례처럼 명의가 이미 이전이 되었다, 혹은 차량 대금이 상대방에게 입금이 되었다, 그런 고로 절대 환불 불가다 라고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지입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걸레는 빨아도 걸레인 것처럼 사기꾼들은 사기꾼입니다. 사기꾼들의 혀놀림에 현혹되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이상 차신만만 김범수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